산기도 끝나고 이제 또 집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. 산기도가 다 끝났어요. 아, 아, 들에는 사방에 먹거리가 천지죠. 내려가면서 예, 산기도가 이제 끝내고 내려가면서 지금 벌써 이 바구니에는 수박도 따고, 예, 가지도 따고 그랬어요. 수박도 말라 비틀어진, 줄기가 말라 비틀어진 건 수박도 따고, 지금 이제 꽃이 한짝 피고 또 열리는 것도 있어요. 수박도 두 덩이 따고 가지도 따서, 이 가지는, 예, 이 가지밥을 하면은요, 예, 이 가지가 염증 항암 작용을 하고 염증을 없애고, 예, 폐암에도 좋고 또 안토시안 색소가 있어서 여러 가지 좋아요, 건강에. 예, 여기 이 고구마 밭을 이제 언제 캐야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저 우리 집 옆에 텃밭에는 고구마를 캐가지고 지금 저장하고 있어요. 예, 그런데 이제 이 밭하고 이제 도로 밑에 밭에 또 고구마가 있어요. 아, 뭐 십일월 말까지는 다 캐야지. 얼, 얼기 전에 캐서 가축 사료도 쓰고 이파리는 말려서 눈 오거나 비 올 때, 예, 염소 주면 돼요. 예, 뭐 이제 염소가 너무 많으면 힘드니까 겨울철에는 예, 다 그냥 좀 팔아서 없애고 뭐 한두 마리나 한 네 마리 정도 남겨놓고 서, 서너 마리 남겨놓고 그다음 또 금방 또 늘어나요. 에, 오늘 이제 기도가 오늘 아침 일찍, 예, 완도 내도 종합병원이 있었는데, 예, 종합 건강검진 받으러 우리 딸 데리고 해남을 갔다 왔더니 하루가 지나버렸네요. 어? 가지를 많이, 가지밥 하려고 가지를 뗐어. 이거 무거워요. 들어요, 야이가.
아까 시니까 염소 좀 숨기고 있어.
뭐? 그러면 그저 뭐 묶어놔요.
새끼 저거 두 마리 투사 오후에 놓으면 돼.
내일 주사 맞게. 노, 오후에 놓든지.
묶어놨으니까 지금.
묶어서 이제 새끼도 예방주사 놔야 돼요. 주사를 안 맞으면은 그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리니까, 어, 예방주사 지금 오늘 또 새끼 거 맞을 거예요. 어, 새끼도 이제 오늘, 오늘부터 목줄을 쥐는 이제 <laughs> 매는 신세가 됐어요. <laughs> 어, 새끼들이 혼자서 이제 돌아다니고 뛰놀다가 오늘부터는 애미들처럼 이렇게 목, 목줄이 매서 예방주사도 맞아야 되고 이제 관리 차원에서 들어갔죠. 이게 지금 유튜브하고 Y기업 장회장이 심어놓은 저, 저기 저 우리 집 뒤에 농가주택 뒤에 새 놈들, 저놈들이 먹고 사는 길이 우리 집에다 독가스 보내고 유튜브 방해치고 어, 로, 생나, 뭐 돈줄 재고 임대 못 나게 방해치고 독가스 보내고, 어, 이 개들한테도 레이저 쏘고 이, 이 과실수에다 레이저 쏘고 이 짓거리 해요. 인간 말종이죠. 뭐 방배동 저기 집에다가는 지금 이 층에 비어 있는데 어디 방배동에 뱀이 있겠어요. 독사하고 지금 쥐를 갖다 집어넣어 놨어요. 아주 악질이죠. 그 독이 다 그 머리에 돈을 주고 시킨 이, 이 Y기업의 장회장 놈의 머리에 사대가 내려갈 것이고 거기에 하수인들한테 다 그, 그 저주가 내려갈 거예요. 하나님이 그걸 그냥 보시겠어요? 여기 아래도 고구마 밭이 이렇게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줄. 아래도 여섯 줄 정도 고구마가 있어요. 뭐, 이, 저기, 이, 여기 쪽으로 내려온 놈들도 있네요. 이게. 이, 이쪽에 그, 예, 마늘도 심어놨어요. 이게. 마늘 심고. 이, 이 땅이 본래 우리 땅이에요. 우리 땅을 갖다가, 예, 돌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, 이게. 어, 전부 저, 저기 막아가지고 못 들어야죠. 저 위에 있는 저거 저 빨간 감은 이제 요즘 감이 너무 많이 따가지고 단감이니 뭐니 홍시가 돼서 개들 주고 있어요. 뭐 애들이 없으니까 먹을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개들이 지금 포식을 하고 있죠. 뭐 이제 김장거리도 지금 잘 자라고 있고, 뭐 우리는 열다섯 포기 정도 하고 또 봄에 봄김장을 한 열다섯 포기 해요. 노지에서 여기는 날씨가 따뜻하니까 노지에서 그냥 자라죠. 네, 노지에서 자란 배추 이제 뽑아다가 김장하는데 무, 뭐 배추, 당근, 대파, 뭐 마늘, 뭐 고춧가루는 다 해놨으니까 아, 집에서 깨, 깨동사까지 참기름까지 다 우리가 농사지어서 짜니까 실은 뭐 우리 집 텃밭이 마트인 셈이에요. 아, 그럼 뭐 브로콜리나 양배추도 겨울 내내 예, 예, 따서 먹죠. 아, 집에 도착했어요. 아, 이렇게 이제 가을이 되면서 샤프란 꽃도 피고, 아, 이렇게 됐어요. 이제 끊을게요. 아, 끊겠습니다.